네. 두 번째는 음, 조금 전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 솔루션입니다. 이투엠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시각화해주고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해주는 dashboard 소프트웨어이고요. 예, 먼저 개요를 설명드리면 이투엠에서 발생된 데이터를 통신 노드를 통해서 저희 클라우드로 올려줄 수 있는 게이트웨이로 전송을 합니다. 이 씨피엑스 아이오티 게이트웨이는 데이터를 받고 전처리한 후에 저희 클라우드 상에 올려주게 되고요. 클라우드 상에서 미리 이제 사전에 정의된 대시보드라는 화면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시각화해 줍니다. 현재 압력, 유량, 소모량 뿐만 아니라 압력과 유량, 소모량에 대한 트렌드들을 그래프로서도 나타내줄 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클라우드는 Festo 클라우드의 대시보드인데 저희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서드 파티의 클라우드, 예를 들면 지멘스나 로크웰의 클라우드에도 연결이 돼서 예, 데이터를 시각화해주는 솔루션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대시보드는 현재 한국에서 파일럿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였고요. 예, 에스엠아이씨라고 하는 정부 산하기관인 스마트 제조혁신센터와 협력을 해서 올해 삼월 스마트 공장 엑스포에 출품하였습니다. 출품된 내용은 현재 보이시는 다섯 개 모듈로 구성된 데모 라인 맨 앞에 저희 이투엠과 씨피엑스 게이트웨이를 설치해서 이 전체 라인의 압축 공기의 유량과 압력, 소모량들을 모니터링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은 오른쪽에 dashboard 화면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간단하게 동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시에 진행했던, 음, 데모 동영상입니다. 네, 보이시는 것처럼 모듈 맨 앞에 이투엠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태블릿에서 대시보드를 접속한 화면입니다. 실시간으로 압력과 유량, 소모량들이 보실, 올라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해당 데모는 현재도 안산의 스마트 제조혁신센터의 데모 라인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이투엠과 저희 게이트웨이도 해당 데모 라인에 설치되어 있고 현재도 데이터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클라우드 서비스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외부에서든 한국에서든 외국에서든 저, 제가 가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로그인해서 들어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어, 그 사이, 그 해당 대시보드에 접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화면 보이시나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에스엠아이씨에 설치된 예, 그 대시보드의 화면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압축 공기의 압력이 올라오고 있고요. 사용되는 유량 값이 계속 변화해서 올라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압력, 유량, 소모량, 그리고 오늘 하루의 토탈 소모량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어, 내가 원하는 시점에서의 압력값과 유량값 이런 트렌드를 찍어가지고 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어 소모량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것은 뭐 지난 일, 하루의 데이터, 일주일의 데이터, 뭐 삼십 일의 데이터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데모 라인이 최근에 좀 활발하게 가동되기 시작했나 보네요. 과거 데이터에서는 적은 유량을 사모했는데 최근 일주일 사이에 예, 많은 에너지를 소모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는 어떻게 보면 공장 전체에서의 에너지 사용하는 것들을 빅데이터화할 수 있고 가시화할 수 있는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기존에는 이런 시각화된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팀이나 아이티 팀에서 이거 작화하거나 프로그래밍하는 수고가 필요했는데 예, 페스토의 대시보드를 통해서는 간단하게 게이트웨이에 연결하고 대시보드의 라이센스를 구입하는 것만으로도 현재 우측과 관련된 데이터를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에서 실시한 에너지 모니터링 파일럿 프로젝트와 저희 솔루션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